NFT 블록체인 경계 확장 중. 본문에 앞서서 300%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소개시켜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실제 홍삿갓 무료 정보방에서 금년 1월 5일에 추천드렸던 종목 중 하나이고요. 바로 앱토스라는 종목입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300% 가까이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이고, 이처럼 아직 추천받지 못하신 여러분들에게도 영상 말미에 무료로 300% 상승할 코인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300% 챙겨 가십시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레이어 1 블록체인 앱토스 개발사 앱토스 랩스의 공동 창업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모하마드 샤이크가 27일 코인데스크 TV와의 인터뷰를 통해 대체불가 토큰은 9세대 블록체인이 보여줬던 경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NFT는 향후 큰 브랜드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결제수단으로서 메인스트림으로 확장될 수 있다. NFT를 통해 블록체인 사용자들이 경제적 가치를 거래하고 창작자와 연결될 수 있다. 또 이러한 과정에 어떤 주체 통제도 받지 않는다고 설명했다. 자, 팩트 말씀드리면 앱토스 이 최고 경영자인 모하마드 샤이크도 알고 있어요. 뭘 아느냐? 앞으로 NFT 시장이 얼마나 커질 것인지에 대해서 미래 전망적인 가치를 봤을 때 이 시장은 어마무시한 가치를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하마드 샤이크도 이제 이곳에 점점 집중하려고 하는 중인 거고, 또한 리플 같은 경우도 지금 NFT 쪽으로 어마무시한 투자를 하겠다고 말을 했죠, 사실상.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 NFT 시장이 여러분도 알 거예요. 이 메타버스와 NFT 시장이 앞으로 수요가 얼마나 커질 것이고 돈이 얼마나 많이 이렇게 들어올지는 여러분도 알 거고, 이미 보여줬었죠 한번. 메타버스 NFT 해가지고 뭐 샌드박스다, 디센트럴이다, 뭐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잖아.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NFT 시장이 엄청 커질 거라고 저 또한도 전망을 하고 있지만, 근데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관련된 아무 코인이나 사면 되냐? 그렇지 않아요. 시장이 좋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불장이 왔을 때는 사실 아무 코인이나 사도 돼요. 아무 코인이나 사도 다 올라가요, 이렇게. 하지만 시장이 애매모호하고 확실한 상승장이라고 말하기 그렇고 하락장이라고 말하기도 그런 시장이 사실 제일 무서운 시장이에요. 왜냐면 언제 한쪽 추세로 갈지 몰라요. 코인이라는 것은 추세를 보고 추세를 따라가는 매매를 해야 큰 돈을 모을 수가 있거든요. 말 그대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일반인들 같은 이제 우리 여러분들의 그 코린이 개미 투자자분들은 사실 그런 것들을 알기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앱토스 같은 경우도 많이 떨어질 것이다, 조심해라. 제가 어제 분명 말씀드렸는데 오늘 어마무시하게 떨어졌죠. 어제 오늘 지금도 떨어지고 있고요. 추세가 지금 하방 압력이 세지기 시작을 해서 지금 400% 앱토스가 올랐잖아. 이거 이제 시작이에요. 400% 올렸는데 한 100% 못 뺄까? 충분히 가능하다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 판단해서 절대 매매하지 말고 우리 같은 전문가들한테 꼭 물어보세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런 장에서도 300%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끝까지 참고하시고, 저는 현재 앱토스 300% 가까이 수익 내고 있는데 일단 저는 좀 계속 가져갈 예정이에요. 왜냐면 뭐 이 정도 수익 내고 있으면 300%가 떨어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저는 장기적으로 좀 가져갈 생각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코인, 저처럼 이렇게 좀 장기 홀더분들 뭐 이렇게 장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묵직한 코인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세요. 네, 이 자료는 실제 홍삿갓 무료 정보방에서 금년 1월 5일, 여기 옆에 보시면 1월 5일이라고 뜨죠. 1월 5일 기준으로 추천드렸던 앱토스라는 종목이고요. 여기 보시면 금일 추천 종목이라 나와 있죠. 앱토스 4,600원에서 4,800원 요 사이에 이제 진입을 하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4,990원에 늦게 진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실시간 기준으로는 지금 300% 가까이 수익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돼요. 아직 이제 이렇게 종목 추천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실 텐데 계속해서 이런 우리 무료 정보방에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빠르게 참여하셔서 이렇게 이번 연도에는 300%가 넘는 큰 수익 먹으면서 따뜻한 한 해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응원드리면서, 참여하실 분들은 위 상단에 여기 보이시면 위 상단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미니 불장이잖아 사실상. 빠르게 오셔서 빠르게 수익 챙겨 가십시오. 빠르게 연락 주세요. 지금 연락 주십시오.